안녕하세요. 나를 찾는 가이드 길나잡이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여러분이 선택한 삶을 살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너무나도 다행이겠지만 사실 삶에서 선택이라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씩 우리는 크고 작은 선택 앞에 서게 되죠. 지금 다니는 회사를 계속 다닐지 아니면 다른 길을 알아볼지부터 작게는 짬뽕을 먹을지 짜장을 먹을지까지요. 때로는 그 선택이 후회로 돌아올까봐 두려움에 휩싸이면서 우리는 고민하고 또 미루게 됩니다. 왜냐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더 나은 선택을 바라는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그로 인해서 아예 선택을 하지 않아버리는 최악의 경우도 종종 생기죠. 혹시 여러분이 한 번이라도 선택을 하는데 깊은 고민에 빠져본 적이 있다면 이제부터는 그 고민의 시간을 줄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넘겨온 선택의 비밀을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요. 나를 찾는 가이드 길나잡이. 저도 원래는 제 인생을 제 선택으로 살아본 적이 거의 없었어요. 항상 타인의 의견에 의지하고 선배나 사수가 하라는 대로 따랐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스스로를 잃게 되더라고요. 어떤 선택이 옳은 선택인지는 정말 모르겠었어요. 그 이후로 저는 오랜 시간 저 자신에 대해서 공부해왔고 그 과정에서 깨달은 선택의 비밀 두 가지와 후회 없는 선택을 하기 위한 습관 한 가지를 알게 됐습니다. 선택의 비밀 첫 번째는 바로 우리는 이미 무의식적으로 선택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옷을 고를 때 이런 경우 많죠. 이쁜 옷인데 가격이 비싸거나 가격은 괜찮은데 디자인이 그렇게 이쁘지 않거나를 선택할 때, 이런 상황에서 우리의 머리는 계산적으로 돌아가지만 이미 마음은 무의식적으로 결정을 내렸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마음이 끌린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선택에 대해서 보통 고민을 할 때는 둘 다 마음에 끌려서보다 마음에 끌리는 것이 있는데 뭔가 걸리는 게 있을 때 고민을 하는 경우가 많죠. 아, 학원 째고 PC방 가고 싶은데 들통나면 선생님한테 혼날까봐 마음에 걸려. 아, 비트코인 사서 떡상하고 싶은데 떡락할까봐 마음에 걸려. 즉, 예측하지 못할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우리의 이끌림을 가로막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 선택 망하면 어떡하지? 진짜 나한테 득이 되는 선택일까? 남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걱정들이 우리의 마음을 덮고 선택을 더디게 만드는 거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러한 불확실성이 오히려 선택을 집중할 수 있게 만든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선택의 비밀 두 번째는 바로 선택의 결과는 예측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 선택이 미래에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될지는 100% 아무도 예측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흔히 선택을 둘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지만 선택 이후의 값은 하나가 아니기에 충분히 여러 가지 선택을 고려해서 나의 불확실한 미래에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학교 학과를 고민하는 것도 혹시나 이 학과가 나한테 안 맞으면 어떡하지라는 불안이 있지만 그 이후에는 학과가 잘 맞으면 학과를 잘 다닐 수도 있고 잘 맞지 않으면 전과라는 선택을 할 수도 있고 혹은 복수 전공이라는 선택을 할 수도 있고요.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통해 더 많은 경험을 할 수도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오히려 미래보다는 현재 나에 더 집중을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현재 내가 중요한 것은 무엇인지, 혹시 내 선택의 고민에 타인의 영향은 없는지, 내 이성은 무시하고 나의 사심만을 가득 채우려는 성향이 아닌지 등 여러가지 시점에서 스스로를 성찰해봐야 진정으로 이끌리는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럼 나는 어떤 것을 진정으로 이끌려 할까요? 막무가내로 무모한 선택에 이끌릴 수도 있는데 그게 맞는 선택일까요? 그 과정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하는 습관이 바로 스스로 솔직해지는 습관입니다. 생각보다 우리는 자주 무의식적으로 스스로를 속이면서 살아갑니다. 다이어트를 하다가 야식이 땡기는 날에는 아, 오늘 오전에 운동했으니까 먹어도 괜찮아 하면서 야식을 먹곤 하고요. 분명 의사가 술은 먹지 마세요 라고 한 것을 알면서도 원래 의사들은 그렇게 말해 라고 하면서 술을 먹는 경우도 많죠. 거한 거짓말이 아닌 일상에서 사소하게라도 합리화를 하거나 정당화를 하곤 합니다. 이 현상은 실제 심리학에서 자기 기만이라는 개념으로 일상생활에서 흔히 나타나는 현상이라고도 하는데요. 그런데 이것은 여러분 잘못이 절대 아닙니다. 단순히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보호하는 심리적 방어선일 뿐이에요. 팩트라는 폭격에 무너지지 않도록 무의식이 쌓은 벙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벙커가 많아지고 단단해지면 결국 우리는 벙커 속에서만 살아가야 됩니다. 진짜 나를 봐주기보다 벙커 속에서 스스로를 가두면서 살아야겠죠. 그래서 우리는 진정한 나를 찾기 위해 스스로에 대한 솔직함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솔직함이라는 것은 스스로를 팩트로 쪼아서 자책하거나 질책하는 과정이 아니에요. 오히려 스스로를 이해하고 수용하고 인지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잘못된 솔직함은요, 아, 나 사실 운동 열심히 안 했어. 난 왜 이렇게 꾸준하지 못할까? 스스로를 자책합니다. 오히려 그 상황을 더 무거운 상황으로 만들어버리죠. 하지만 올바른 솔직함은 쿨하게 자신을 인정해버립니다. 오케이, 나 사실 오늘 운동 열심히 안 했어. 인정. 보통 열심히 하지도 않아. 그리고 야식 너무 먹고 싶었는데 이거 어떻게 참아? 나 야식 참는 게 너무 힘들어. 라고 오히려 문제를 가볍게 만들어버립니다. 이런 솔직함이 좋은 이유는 문제가 가벼워지니까 문제에 대한 해결책도 가볍게 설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 그래도 나는 다이어트라는 게 목표이고 내가 야식에 약한 성향인 거 알아. 운동이라도 조금씩 열심히 해서 일주일에 딱 한 번만 야식을 먹어보자 라고 스스로에 대한 해결책을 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올바른 솔직함은 오히려 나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판단을 하여 스스로에 맞는 해결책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타인을 의식하여 잘못 내린 판단을 구분할 수도 있어요. 위에서 말했지만 저도 항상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면서 여러 결정을 내려왔는데요. 그러고는 그것을 스스로 원하는 선택이었다면서 정당화를 할 때도 있었습니다. 특히 한국 사회의 특성상 단순히 대학을 입학하는 과정 속에서도 부모, 친구, 학교들의 시선이나 가치들이 반영되어 선택하는 경우가 흔하죠. 솔직함은 이런 결정 내면에 스스로가 원하는 것들을 탐구하고 인지할 수 있도록 만듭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내가 원해서 선택을 하는 것인지 아니면 타인에 대한 의식이 들어가는지에 대해 생각하고 진정으로 나의 내면을 봐줄 수 있는 성찰의 습관인 것입니다. 당신의 내면에 대한 이야기는 그 누구도 알지 못해요. 즉, 그 누구도 당신의 내면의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없습니다.
오로지 당신만이 이야기를 할 수 있고, 당신만이 들어줄 수 있고, 당신만이 공감해줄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솔직함으로 자신의 진정한 상태와 모습을 인정하고 이해한 이후에 마음속에 이끌림을 느꼈을 때 우리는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생각하는 더 나은 선택은 후회 없는 선택, 옳은 선택, 이득을 보는 선택이 아닌 더 나다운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나다운 선택이 쌓이고 쌓이면 그것이 모두가 바라는 내가 선택한 삶이 아닐까요? 솔직해지는 습관은 나다운 삶을 선택할 수 있는 시작점입니다. 지금부터는 남들이 뭐라 해도 괜찮아요. 여러분의 진짜 마음을 한번 따라가 보세요. 어차피 미래는 아무도 모르니까요. 오늘 내용을 요약하자면 우리 내면에 이미 마음에 이끌린 선택이 존재하기 때문에 솔직함으로 스스로를 탐구해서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선택을 하고 내가 선택한 삶을 살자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인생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기를 저는 언제나 그 여정의 길을 함께 걷겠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자아성찰 가이드 길라잡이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